안녕하세요, 로하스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양산의 도심지 현장에서 어, 특별한 전원주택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내려왔습니다. 어, 제 뒤로 보이시는 이 집은 어, 칠십삼 평 토지에 팔십 평 규모로 멋지게 지어진 전원주택인데요. 어, 일 층은 부모님 세대, 이 층은 자녀를 포함한 건축주 부부 세대, 어, 소위 말해서 한 지붕 삼 세대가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멋진 집으로 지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심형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어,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상당히 중요시되는 그런 형태로 고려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이처럼 콘크리트 디자인 블록으로 해서, 어, 담장을 해서 완전히 막히지는 않았고 군데군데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어, 타공이 돼 있어서 안쪽도 살짝 보이지만 적당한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담장을 마무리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롱 브릭이 투톤으로 해서 포인트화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디자인을 되어 있고요. 또 군데군데 포인트로, 어, 리얼 징크로 어, 포인트화 했다 하는 것들로서 외관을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붕재로는 충분한 경사도를 확보하고 있지만 더욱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리얼 징크로 지붕재로 시공을 했다 하는 점에서 누수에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아가실 수 있겠다 하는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칠십삼 평 땅에 사십여 평 정도가 건폐율로 최대한으로 앉혀져 있고, 이쪽은 두 세대이기 때문에 허가상으로는 다가구로 들어가는 형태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의무 주차 대수가 두 대로 설정을 해서 실제로도 차가 두 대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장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바로 이 공간이 이 집의 조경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집을 안 치고 나면 남는 땅이 얼마 되질 않아서 조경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라고 여기시는 분들도 있으시던데요. 어, 실제로 지금 보셔서 현장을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어, 지나치게 많은 거는 오히려 관리 측면에서 더 불편하시거나 좀 손이 많이 가서 어, 관리가 실제로 힘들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거를 생각하시면 이 정도의 조경도 상당히 효과적으로 우리가 관리할 수 있다 하는 측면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댁의 현관입니다. 현관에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보시면 바로, 어, 부모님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일 층 공간입니다. 아, 이쪽에서 쭉 올라가시면, 어, 건축주 부부와 자녀가 거주하는 이 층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형태의 단독주택 개념보다는, 어, 다가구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보면, 어, 현관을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있지만 그 출입구가 나눠져 있어서, 어, 가족분들이라 하더라도, 어, 충분한 프라이버시를 고려한 그런 설계였다라는 것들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댁은 두 가구의 현관이 하나로 뭉쳐져 있다 보니까 이 폭은 천육백인데 이쪽 폭은 거의 삼천팔백이 될 정도로 상당히 넓은 그런 현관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층 부모님 세대의 공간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일 층 부모님 세대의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열려 있는 형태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댁도 일 층 공간의 천장고는 이천칠백입니다. 아, 거실은 이렇게 우물천장처럼 디자인을 잡아서 간접 조명을 넣어놓고 실링팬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하는 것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댁 일 층의 벽지는 실크 벽지인데요. 회벽 느낌의 실크 벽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화이트 톤처럼 느껴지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면 어, 엠보 형태의 느낌이 나면서 오돌도돌한 느낌의 회벽 스타일의 실크 벽지인데요. 상당히 분위기가 잘 어울리고요. 밑에 있는 타일 마루하고의 칼라나 느낌 자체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어서 상당히 세련된 느낌을 주는 어, 그런 인테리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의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브랜드 가구는 아니지만 중소기업 제품들 가구가 요즘에 엄청나게 이쁘기도 하고 내구성이 상당히 잘 나오는 그런 형태여서 이렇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집을 짓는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중소기업 제품들 가구, 가성비 좋은 가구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아, 건축주의 선택이 저는 탁월하다라고 느껴질 만큼 제가 보면 가구의 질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다용도실은 이렇게 히든 도어처럼 이게 가구 인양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쪽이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은 일반적인 형태의 다른 집처럼 이렇게 세탁기를 놓고 쓸 수 있는, 습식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요. 어, 엘피지 보일러를 설치했기 때문에 보일러 기계를 다용도실에 이렇게 설치를 하면 별도의 보일러실이 필요치 않죠. 아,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다 하는 것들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쪽 다용도실을 매번 쓰지를 않으니까 쓸 때는 이렇게 열어놓고 쓰-, 사용하시면 되고, 한동안 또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닫아 버리시면 여기는 빌트인 가구의 일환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그런 마감이 될 수 있겠죠. 자, 이 공간은 계약 당시부터 건축주께서 상당히 신경을 쓰셨던 공간이시기도 하고요. 무조건 해야 되겠다라는 의지가 엄청나게 강조돼서 말씀을 나눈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 일 층 다목적 공간, 일 층 포치 공간인데 실제로 동절기에는 이렇게 접이식 도어, 폴딩 도어를 달아놨기 때문에 접이식으로 닫아버리면 내부에서도 얼마든지 식사를 하시거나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생각을 하셨습니다.
일 층 내부 공간을 상당히 많이 잡아보려고 했지만 건폐율에 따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생각은 조금 더 크게 했으면 좋았는데 이 정도도 충분하다라고 건축주께서 생각하셔서 어, 그렇게 만들어낸 공간인데요. 어, 너무 좋습니다. 바베큐를 할 수 있는 바베큐 기계도 있고, 바로 여기서 음식을 즉흥적으로 드실 수 있도록 냉장고도 있고, 에어컨도 벽걸이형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고, 미리미리 아주 신중한 고민을 통해서 만들어낸 공간인 만큼 불편하지 않는 그런 형태로 내부를 마감을 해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 조는 방과 화장실로 집중되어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방 일, 어, 방 이, 화장실, 방 삼 이렇게 한쪽으로 다 몰아놓으면 공간의 활용성도 훨씬 더 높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시는 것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첫 번째 방 일부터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아, 이쪽에서도 어, 창이 이렇게 도로가에 바로 어, 노출되는 형태여서 전혀 답답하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하실 때 반영을 했고요. 이쪽은 붙박이장을 넣어서 수납하실 수 있는 방 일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방 일에 이어서 이 공간은 방 이가 되겠습니다. 방 일이 삼 점 사 평이었다면 방 이는 삼 점 이 평 정도, 한 영 점 이 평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 현장의 전체적인 창호는 국내 최고의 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건 창호, 독일식 삼중 창호로 설치를 했습니다. 틸트 기능이 있는 형태, 이렇게 틸트가 되고 이렇게 턴이 되는 형태의 독일식 창으로 설치를 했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환기가 상당히 처음 집 짓고 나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 밖에 보이는 글라스화 되어 있는 창, 외부 바로 옆에 보이는 집과의 프라이버시적인 측면을 또 차단해주는 그런 면에서 이렇게 덧창 개념으로 어, 창을 설치했다라는 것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공용 욕실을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여기는 욕실 원이 되겠습니다. 욕실 원 공간은 일 층에 부모님 세대가 사시는 공간인 만큼 이렇게 욕조를 하나 넣어서 어, 설치를 했습니다. 아, 두 개의 욕실 중에서 한 개만 욕조를 넣는 형태로 그렇게 배치를 했고요. 이렇게 부모님이 사용하시는 공간인 만큼 이 높이도 사실은 젊은 분들께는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타 넘고 올라가지만 부모님이 사시니까 이렇게 턱을 한번 줘서 이걸 계단처럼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할 수 있다라고 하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안전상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방 삼입니다. 방 삼은 방 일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에 따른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비슷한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목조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하게 이어지지는 않지만 코너 창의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창을 두 쪽을 다 넉넉한 사이즈로 설치했다라는 게 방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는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했는데, 실제로 붙박이장 개념보다는 드레스룸 개념에 더 어울리기 때문에요. 안에 들어와 보시면 아시지만 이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현관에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마주하는 이 공간 일 층 욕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욕실은 일반적인 형태로는 여닫이 문을 활용을 하시지만 여기는 미닫이 문, 포켓도어로 활용을 하셨는데요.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바로 마주하는 이 수전, 손을 닦거나 하시는 공간이죠. 왼쪽에는 샤워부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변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욕실을 계획하실 때 이런 욕실도 한번 참고하셔서 한번 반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이어지는 건축주 부부 세대, 이렇게 미송 집성목으로 해서 계단을 만들어 놨는데요. 아, 실제로 이 계단의 폭도 이게 좁으면 답답한데 상당히 넓어서 올라가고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가구를 들고도 올라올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일반적인 형태의 이 문 조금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죠. 아, 건축주 입장에서는 이 층이기도 하고 상당히 사이즈가 큰 집이기 때문에 동절기의 열 손실을 최소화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 층 중문처럼 이렇게 여닫이 문을 하나 달았거든요. 이 층에는 올라오셔서 이렇게 문을 설치하는 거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공간은 총 사십 평입니다. 이 층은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 팬트리 느낌이 나는 공간들이 군데군데 있고요. 어, 취미실도 있어서 아기자기한 느낌의 공간들이 즐비한 그런 이 층이다 보니까요. 한 개씩 한 개씩 한번 살펴보시는데 오른쪽에 바로 보이시는 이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셔서 첫 번째로 마주하는 공간이 어, 방 삼이 되겠습니다. 사십 평에 여러 가지 공간을 넣다 보니까 어, 이 층에 있는 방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 점 오에서 삼 평 정도 사이즈로서요. 여기에는 침대를 이렇게 하나 놓을 수 있는 정도, 또 게스트룸처럼 손님들이 오실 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는 또 시스템장으로 넣어서 드레스룸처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이 액자가 상당히 포인트 역할을 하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아주 온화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
어, 두 번째로 마주하는 공간은 방 이가 되겠습니다. 방 이로 들어와 보실까요? 여기는 방 이가 되겠습니다. 방 이는 방 삼에 비해서는 조금 사이즈가 더 큰 사이즈죠. 이렇게 붙박이장 형태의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이렇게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제법 남는 어, 그런 형태의 방 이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층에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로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이 층에 있는 욕실 일이 되겠습니다. 욕실 일은 이 가로 사이즈가 천칠백이니까요. 어, 벽체의 중심선을 따지면 천오백 사이즈. 제가 이렇게 양팔을 이렇게 쭉 피면 천오백이거든요. 가로가 천오백 사이즈, 이 세로가 이천육백이니까요. 어, 욕실 중에서도 아주 작은 욕실이 아니고 공간적으로는 넉넉하게 느껴지는 그런 욕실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반 정도만 이렇게 강화 유리로 하고 반은 젠다이에서 연장선에서 요거의 하나의 벽체로 만들어 주시면 이쪽에서 유지관리하고 청소하시기도 용이하고 굳이 이렇게 큰 유리를 닦지 않아도 되는 어, 그런 편리함이 있어서 여러분들도 요거 파티션을 반드시 강화 유리로 전체를 한다는 개념에서 살짝만 벗어나신다라고 하면 이렇게 디자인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방 일이 되겠습니다. 방 일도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방 일도 실질적인 방 사이즈는 세 평 남짓 되는, 이 드레스룸을 제외한 방 사이즈만 세 평 정도 되니까요. 전혀 부족하지 않고 방은 잠만 주무시는 그런 공간인 만큼 요즘엔 그렇게 크게 하는 추세가 아닙니다. 그래서 방 일도 이렇게 코너 창 형태로 해서 창을 시원스럽게 설계를 해서 답답하지 않는 느낌, 네, 그런 형태로 설계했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층에 올라오니까 아, 실질적으로 거실 주방이 이렇게 일자형 형태로 튀어져 있어서 상당히 시원한 느낌을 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층의 실질적인 아트 월 공간이 이 벽체가 될 텐데 여기도 디자인 월로 해서 실질적으로 인조 대리석이 아닌 디자인 월로서 그런 느낌을 충분히 어, 주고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아주 상당히 용이한 그런 마감재이면서 포인트이지만 튀지 않아도 되는 그런 형태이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그런 아트 월의 마감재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 적절하게 또 바닥재와도 너무 매칭이 잘 돼서 잘 어울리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밝아야 되잖아요. 음식을 하는 공간이 어두우면 안 되니까요. 또 뿐만 아니라 일 층에서처럼 이 층도 과감하게 이렇게 창을 여러 개 또 크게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 공간이 상당히 좋은 공간이 되겠죠. 이쪽에 아마 식탁을 놓고 식사하실 때 이렇게 이용하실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인 만큼 공간 활용도를 상당히 높였다 라는 측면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주방 가구도 상당히 이 공간만큼이나 잘 어울리면서 널찍널찍하게 했습니다. 어, 이 댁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크게 상부장을 하질 않고 수납 공간 자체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죠. 아, 하지만 여기에도 수납을 하실 수 있는 형태의 공간이 있고 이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실용적인 그런 부분들을 많이 취하실 수 있는 만큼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어, 비밀 공간으로 <laughs> 생각되는 이 공간, 일 층에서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다용도실로 이어지는 이 공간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지만 수납할 수 있는 키다리장을 빌트인으로 이렇게 짜놓죠. 그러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다용도실 공간에서도 수납을 할 수 있고, 여기 지금 다락방의 계단 밑에도 공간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이쪽에서도 어떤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형태인 만큼 수납 공간이 절대로 부족하지 않다 하는 측면, 여러분들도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공간은 이 층 취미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아파트에서 취미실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은 전자드럼을 놓고 제가 취미 활동을 하는 그런 공간인데요. 예를 들어 이제 보여지는 것만 봤을 때는 자제분들이 피씨를 놓고 게임을 한다든지, 앉아서 독서를 한다든지, 앉아서 음악을 틀어놓고 차를 마신다든지, 아, 그렇게 어, 할 수 있는 그런 취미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 그것도 이렇게 닫혀 있으면 상당히 답답할 텐데, 이렇게 강화유리로 해서 안이 투명하게 보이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공간적으로 어, 많은 생각을 하시면서 공간 계획을 했다라는 것들 참 돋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층 욕실이 되겠습니다. 이 욕실은 어, 처음부터 건식과 습식을 겸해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어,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다른 욕실에 비해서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널찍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보시면 이쪽 공간은 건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 바닥도 그냥 들어와서 사용하셔도 될 정도의 공간이죠. 어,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이제 습식이 되는 공간이죠. 여기 샤워기도 있고 욕조도 있고, 건축주 입장에서 몸이 좀 찌뿌둥할 때는 아주 따뜻한 물을 담아놓고 욕조에 몸을 담글 수 있는 그런 것들로 활용하기 위해서 욕조를 설치를 하셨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댁의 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다락방이 되겠습니다. 다락방은 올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여덟 평 공간입니다. 어, 다락방 치고는 상당히 공간적으로 좋다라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고요. 어, 목조주택의 미성 집성목 계단이 삐걱거린다라고 여기시는 분들이 있지만 쿵쿵 이렇게 뛰어도 전혀 소리가 잘 안 나는 거인 만큼 내구성도 상당히 좋은 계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다락방 공간입니다. 어, 다락방의 건축법상 정의는 가중평균이 천팔백을 넘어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 가중평균이 천팔백을 넘어서지 않는다라는 거는 이 공간의 평균적인 높이를 다 해서, 어, 평균적인 높이를 구해 봤을 때 천팔백을 넘어서면 얘는 평수를 포함시키겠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이 현장은 가중평균이 천팔백을 넘지 않기 때문에 이 공간은 팔십 평에 포함되지 않는 법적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팔십 평 면적의 여덟 평을 산입하지는 않았죠. 하지만 시공사 입장에서는 바닥재하고 조명하고 벽지하고 해야 되니까 시공비로는 당연히 카운트가 돼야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공간에서 다락방에서 이어지고 또 처음부터 조금 이렇게 설계할 때부터 생각을 조금 하신다라고 하면 다락방이 다 막혀 있어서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베란다 형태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놓으시면 차도 한잔 나가셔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부모님 집 따로 짓고, 어, 저희 세대의 집 따로 짓고 이렇게 두 동으로 지어서 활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오늘 보신 이 현장처럼, 어, 한 땅에다가 독립된 형태의 두 가구가 살 수 있는 형태로, 어, 설계해서 시공한 그런 집이었습니다. 이런 형태의 집들은 건축비도 현저히 줄일 수 있고 유지관리 측면도 훨씬 더 편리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또 뿐만 아니라 부모님들과 가까이 있지만 서로의 프라이버시를 충분히 존중할 수 있는, 아, 그런 현장, 이런 현장이 실질적으로 진짜 실속이 있는 그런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빨리빨리 어, 댓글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또 조-, 좋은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건축 정보를 다양하게 담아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 제작을 위해서 저희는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